어, 전당포아재입니다. 요거 지난달인가 제 명의로 산 거거든요. 이게 Smith & Wesson 삼백오십칠 Magnum인데 모델이 육십육인가 그래요. 그래서 지금 저 그 플라스틱 그립이 있었는데, 고무 그립이 있었는데 요 나무 그립으로 바꿔서 좀 이뻐요. 일단 처음으로 사격하는 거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요건 저 삼백오십칠. 예. 요것도 삼백오십칠, 삼십팔, 삼백오십칠 다 했어요. 오케이. 지금 두 종류 탄이거든요. 자, 오늘 또 유학생 아마 생애 처음으로 아마 리볼버 쏴볼 거예요. 예. 오, 잠, 잠깐만, 잠깐만. 삼십팔 special이에요. 오케이, 다 했습니다. 자, 한번 해봐. 아, single action 해봐. 오, 뭐야? 자, 요거 삼백오십칠이거든.
All right, thirty.
요거 한번 해봐.
네. 네. Oh, oh, I don't, I don't like the grip.
삼십팔. 뭐야? 뭐야, 다 한 거야? 다 한 거 같은데?
Yeah, it uh, they.
한번 해봅니다.
<laughs> Nah, that's
오케이, 한 손으로 도전해봅니다. Yep. Yep. 삼백오십칠. Yep. 삼십팔. 어허. Oops. 오케이. 저 또 해보겠습니다. 어, 어, 그게 안 좋은 모양이다. Primer가 안 좋은가 보다. 음. 야, 이거 완전 primer가 개판인 거다, 이거. 실은 shit. 역시 primer, 그러니까 남이 그 한 거는 이런 것 같아요. 저는 저 손님한테 산 그 실탄이거든요. 역시 문제가 있었네. 아, 잘하고 있습니다.
예, 잘하셨습니다. 총에 대해서 모르는 거 있으면 다 물어봐요. 다, 다 알려주셨어요. 총기 선생님이 이제 이거 갖다 reloading 재생산 이렇게 모아드리는 거예요. 내가 할 수 있는 게 그거밖에 없어.
That's it.
Now you like that, huh? 실탄이 남아가지고 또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땡. 또 다른 것도 해보겠습니다.